수업은 총 육 주 동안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첫째 주는 내가 제대로 알고 있냐, 고시원 모텔 사업 이해, 단순히 돈으로 보지 말잔 말이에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가 고시원에 맞는지 모텔에 맞는지 확인도 하고, 얼마를 벌어야 되는지 확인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공부를 하고, 이 주차에는 매물 선택, 다양한 매물이 이제 올 거 아니에요. 그 매물 중에서 내가 어떤 매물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공통적으로 이기는 고시원 모텔의 성공 조건을 우리가 그동안 많이 했잖아요. 내 생각에는 사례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여기는 이래서 성공했고, 여기는 이래서 성공했고, 우리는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래서 안 됐어요. 분명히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사례를 통해서 이십오 년에 이기는 고시원의 공통 분모를 보고 어, 매물을 선택하는 과정이 있고, 삼 주차는 운영 시스템 구축, 내일 토요일 날 이루어지는데, 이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저는 두 가지로 생각을 해요. 하나는 인력적인 측면, 하나는 시설적인 측면. 고시원을, 모텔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일 년의 시간이 걸린다. 이 일 년의 시간 동안 걸리는 가장 큰 이유는 여름, 겨울을 겪어봐야지 시설물을 완벽히 이해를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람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떤 사람이 구성원이고 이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대하는지 부분에 있어서 중점적으로 공부를 할 겁니다. 사 주차에는 인테리어 시간이에요. 인테리어 시간은 뭐냐면은 exit를 중점적으로 저랑 이 원장님 자체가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할 거다. 이건 뭐냐, 남의 건물에서 장사하는데 돈 많이 쓸 수 없잖아요. 그럼 어, 어느 정도 예산을 잡아야 되고, 우리가 보통 얼마 정도 예산이 나오는지 보편적인 예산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공부를 하고, 두 번째는 기존에 했던 건데 사례들 많잖아요. 거기를 보고 좀 이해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 오 주차에는 마케팅이에요. 이제 마케팅 같은 경우에는 어, 인스타그램도 추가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네이버가 점점 비중이 적어지고 있다. 그러면은 고시원대학 자체에서는 더 앞서 나가려면은 인스타그램을 이해를 해야 될 것 같고, 물론 이제 어, 기존의 네이버 검색 광고, 그 다음에 파워링크, 그 다음에 고시원에 있어서 주로 쓰는 마케팅 채널, 이 부분을 전반적으로 다루고 공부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 육 주차에는 만실 영업, 우리가 끝나는 날이라고 생각을 해서 나는 이제 크게 비중이 없다 생각을 했는데 이게 제일 중요해. 왜 제일 중요하냐면은 들어가서 헤매는 원장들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고시원이랑 원룸 차이가 뭐냐. 근데 원룸 하시는 분들 오시면 원장님은 헤매실 거다. 왜? 원룸은 부동산에서 팔아줬잖아요. 고시원은 내가 파는 장사다. 이 부분에 있어서 말하는 법이랑 심리싸움, 다양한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과 토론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